로보택시 이벤트를 앞두고 월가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리포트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 리포트들을 걸러내고 알짜배기 리포트를 소개해드리는 것만도 참 일인데요. 그 가운데 자, 아이비디에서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리포트가 하나 나와서 함께 이 리포트를 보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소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목부터가 굉장히 흥미롭죠. 테슬라 주가가 지금 리바운드했다, 반등했는데 바로 이 로보택시 이벤트를 앞두고 반등을 했고, 그 다음에 웨이보, 웨이모, 웨이모죠, 그쵸? 웨이모가 요금이 십만, 일십백, 천만, 십만, 그죠? 요금이 십만을 돌파했다라고 하는 기사인데요. 자, 쭉 한번 보면 이제 요 paragraph죠. 여기 딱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한, 한층, 한층 이 로보택시 이벤트에 대한 기대치를 굉장히 높여놨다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아시죠? 원래는 팔월 팔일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연기를 시켰잖아요. 연기를 시키면서 다시 한번 시장에 대한 기대치를 굉장히 높게 설정을 시켜놨는데, 여기 보면 두 번째 여기 보면 자, 구 년 전에 테슬라가 모델 쓰리를 공개한 이래로 지금 테슬라가 이 전기차의 리더로서 수많은 어떤 그 선두주자로서의 모습을 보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테슬라는 지금까지 자, 알파벳, 자, 구글의 여기 보면 나오죠. 웨이모, 그쵸? 그 다음에 중국의 자, 바이두의 이런 모습들이, 이들이 먼저 지금 전기차를 치고 나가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과연 이 분야에서 조금 후발주자라고 할 수 있는데, 냉정히 말하면 후발주자가 아니라 완성도를 높이는 과정이 있는 거죠. 자, 테슬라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금 시장은 주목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흥미롭게 여기 보면 에스앤비 글로벌 모빌리티의 이 대표 아이비의 이야기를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현재 미국에서 로보택시 시장이 없다고 잘라 말하고 있습니다. 웨이모도 도시별로는 지금 계속 테스트 드라이빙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죠, 완벽한 시장의 성태를 지금 갖추지 못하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것은 비즈니스다. 어, 하나의 사, 산업, 산업군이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지금 엄청난, 여기 보면 나오죠. Is huge potential, 엄청난 잠재력을 우리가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쭉 이렇게 내려가 보면 자, 테슬라 스톡, 그 다음에 로보택시, 그 다음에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이야기를 쭉 지금 하고 있는데요. 자, 아시다시피 아크는 이 테슬라의 이 자율주행이 실현이 되면은 이천이십구 년에 테슬라의 한 주당 자, <laughs> 주식수를 이천육백 불. 그러니까 제가 왜 웃냐면은 뭐 이거를 뭐 비웃는 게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올해도 다 갔으면은 이제 보면은 그쵸? 한 사 년 남았다고 보는데, 그럼 아, 그 정도 되면 여기 올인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올인해야지. 지금 한 주당 지금 거의 열 배가 가는데 이것도 우리가 한번 좀 지켜봐야겠죠. 그러면 여기 딱 보시면은 웨이모와 바이두 등 여러 다른 회사들도 여전히 자율주행 쪽에 지금 집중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런 측면에서 여기 보면 자, 시월 십일 행사가 어, 테슬라에게 있어서는 한 획을 긋는 역사적 사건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죠. 여기, 여기. 자, 아시죠? 테슬라의 영원한 흑기사. 자, 웨드부시의 자, 댄 아이브스에 대한 인터뷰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댄 아이브스를 보면 이분은 근거 없는 단순한 펌핑하는 아이비가 아니에요. 굉장히 논리적 근거를 갖고 있는데, 이 댄 아이브스의 아이브, 아이브스가, 어, 댄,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가 인터뷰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자, 앞으로 약 삼 년에서 오 년 이내에 우리 미국의 이 소비자 마켓에서 로보택시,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에프에스디는 완전 자율주행을 얘기하죠. 이게 등장이 시작될 것이다. 등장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 딱 보시면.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이게 돈을 버는, 수익이 되는 어떤 기회를, 자, 테슬라는 로보택시에서가 아니라 완전 자율주행에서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향후 몇 년 안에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갖춘 테슬라 차량 천만 대를 우리가 보는 이, 이곳에, 어, 지금 도로에 내놓을 수 있을 것이다. 이 지금 이천십칠 년에 일론 참 젊었네요. 이 모습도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아이브스는 어떤 얘기를 하냐. 여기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나오죠. 그것은 테슬라의 핵심 성장, 핵심, 여기 보면 이거는 테슬라의 핵심 성장에 대한 부분이다. 그러면서도 자, 균형 잡힌 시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어, The chance for disappoint. 와, 이게 또 무슨 말이야? 응? 실망, 실망, 실망하는 기회다. 예, 어떤 실, 실망, 실망하는 부분, 그러니까 실망스러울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아시다시피 음, 테슬라 이벤트와 이 웨이모가 미국의 세 개 도시에서 지금 무인 택시를 출시한 것에 대해서 음, 굉장한 시장의 기대감을 지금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보면 바로 여기죠. 요거. 만약에 에이아이가 등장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올해 초에는 이 전기 자동차, 이 전기 자동차의 특히 자율주행, 이 로보택시가 시장의 화두가 됐었을 것이다. 근데 에이아이가 등장하면서 이게 살짝 묻혀버렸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상당히 일리가 있죠. 그렇죠?
하지만 자, 월가의 많은 전문가들은 로보택시 행사를 앞두고 일단은 기대치를 낮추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내용이죠. 음? 기대치를 많이 낮추고 있는데, 자, 많은 사람들은 미국에서 진정한 자율주행과 로보택시가 출시되기까지는 약 십 년 정도 걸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답니다. 여기 나오죠. 보면 여기까지는 약 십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그 이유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그렇죠. 대부분은 자, 이거죠. 규제, 그 다음에 지속적인 안전의 문제, 그리고 이미 치열한, 어, 경쟁하는 모델들의 모습 때문에 그렇게 될 것이다. 십 년 정도는 걸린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이브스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여기 이제 여기죠. 하이라이트가 좀 잘 안 쳐지네. 여기 보면은 만약에 로보택시가 성공하려면, 로보택시 이벤트 시월 십일에 있는 로보택시 이벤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자, 일론과 테슬라는 여기 나오죠. 테크놀로지, 기술뿐만 아니라 확장성, 그리고 여기 보면 time frame, 어, the broader, 뭐죠? Broader vision, vision for robotaxi in 유에스에이. 미국 내에서 보다 확실하고 이 광범위한 비전을 제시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이 부분은 저희 미주놀에서도 계속해서 다루었던 부분이죠. 굉장히 구체적인 로드맵을 이 시월 십일 이벤트 때 제시하지 못한다면 시장은 다시금 늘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테슬라 이벤트 이후에 주가는 흘러내릴 것이다. 근데 그 이야기를 똑같이 지금 아이브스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마지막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굉장히 훌륭하지만 그러나 실망할 수도 있는 이 이벤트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비전과 어, 이야기들을 이야기하지만 투자자들은 결국은 현실 속에서 수익화시키지 못하는 모델, 수익화시키지 못하는 지금 너무 앞장선 미래에 대한 어떤 좀 뭐 일론이 항상 했던 얘기들이 있잖아요. 뭐 가만히 있을 때도 뭐 이게 뭐 돌아다니면서 돈을 벌고 하는 그런 약간 좀 너무 앞서간 얘기 말고 당장 수익화 시켜 수 있, 시킬 수 있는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하지 못한다면 시장은 굉장히 어떻게 할 거다, 실망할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paragraph 보면 테슬라의 얼리 어답터, 그리고 여기 보면 야, <laughs> 재밌는 얘기네. 얼리 어답터. 그 다음에 완벽한 로보택시의 소비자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자, 아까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에스앤피 글로벌 모빌리티의 이 전문가에 따르면 다음 달에 열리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행사가 진짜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기술을 구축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들을 받을 것인데, 여기 보면 여기죠. 어찌됐든 어찌됐든 이 차량 프로그램 개발을 이천이십육에서 이십칠 년 이전에는 어, 기대하기 어렵다. 그리고 어, 또 현재 테슬라의 시스템은 완전 자율주행이 아니라고 이제 분명히 짚은 거죠. 그러면서 어, It's a technology that will still ten years away. 여전히 십 년 정도는 기다려야 된다. <laughs> 특별히 일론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개인 소유의 자율주행차가 어, 다음 십 년 초까지 판매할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 얘기예요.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돈 벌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어, 십 년 안에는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기 힘들다라는 얘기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로보택시에 대한 이제 이야기도 계속하고 있으면서 결국 이제 이쪽 paragraph에는 이제 지금 웨이모가 아시죠? 계속해서 샌프란시스코를 중심으로 엘에이까지 지금 실험, 실험적 그 테스트를 계속하고 있지만 결국 어, 테슬라가 이 로보택시를 출시한다면 어, 이 부분 또한 우리가 따라잡아야 될 부분인데 현재는 웨이모가 로보택시 부분에 있어서 지금 선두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아시다시피 여러분 로봇 이제 웨이모는 이제 구글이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도 나오죠. 여기 보면 샌프란시스코, 그 다음에 어, 피닉스, 그 다음에 이제 엘에이, 로스앤젤레스까지 계속해서 지금 테스트 드라이빙을 계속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들이 지금 뭐 어찌됐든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어, 테슬라가 아니라 지금 이 크루즈 얘기죠. 크루즈는 이제 댈러스, 휴스턴, 피닉스에 이어서 계속해서 지금 그 범위를 점점 점점 넓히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중간에 계속 사고도 많이 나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다시 또 보완하고 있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여러분 아마존도 등장하게 됩니다. 여기 나오죠. 지금 아마존도 음? 이천이십 년 유월에 자율주행차 스타트업인 죽스, 제트오오엑스라는 회사를 스타트업을 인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인수를 했죠. 십이억 달러를. 그래서 라스베가스와 캘리포니아의 이 포스터 시티에서 맞춤형 로보택시 차량을 지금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들도 예, 텍사스의 어스틴하고 마이애미를 포함한 도시에서 계속해서 지금 어, 테스트 드라이빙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을 계속해서 지금 우리가 모르고 있는 잘 뭐 뉴스에서 잘 안 나오고 있을 뿐이지 계속해서 하고 있으면서 여기 보면 뭐 레이저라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다음 엠비엘와이 저희가 무선 자율주행에 대한 스타트업들이죠. 계속 여기 이제 다뤄드리고 있는데 여전히 이 자율주행을 목표로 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스타트업들이 도격 앞으로를 외치면서 지금 어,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보면 이제 엔비디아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그러면 결국 이 로보택시에 대한 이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마지막 이 기사를 이렇게 내놓으면서 음? 밑에 보면 이제 우버라든지 리프트에 대한 이야기도 쭉 지금 다루고 있거든요. 자, 제가 이제 이 기사를 통해서 일단 여러분 이 기사 링크를 이 영상 고정 댓글로 제가 좀 달아드릴 테니까 어, 한번 시간 되실 때 쭉 한번 어, 살펴보시기 바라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어, 댄 아이브스가 이야기한 이번에 로보택시에서 테슬라 행사에서 테슬라가 성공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강조한 부분들을 결국 우리의 관전 포인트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우리 기-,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어, 보다 예상을 십을 했는데 어떤 이십 가지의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하고 한다, 제시한다고 한다면 시장은, 어, 로보택시 이벤트 이후에 한 번 더 테슬라는 점핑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 그 부분이 충족되지 못한다고 한다면, 어, 저항 맞고 떨어지겠죠. 결국 우리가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될 관전 포인트가 여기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참고할 만한 흥미로운 리포트가 나오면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